안녕하십니까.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저는 부평 이 동, 오 동, 육 동, 북의 일 동, 이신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문화복지위원회 이용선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시정 질문을 할 수 있게 배려해 주신 존경하는 이용범 이장님과 안병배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그리고 삼백만 인천 시민을 위해 불철주야 행정을 펼치시는 박남춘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인천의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미래의 교육을 꿈꾸는 도성훈 교육감님께도 감사드리며 먼저 화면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인천문학보조경기장.
아, 여긴 점점 더 하는 것 같아. 여름에 올 때보다 더해.
궂은 날씨에도 이용선 의원이 이곳을 찾은 이유가 있습니다.
할 이유가 없잖아요. 여름에는 늘어졌다가 추워져서 수축하나 얘네가? 지금 뭐 보시는 것 같이 이게 라인이 다 전부 다, 어, 다 찢어지고 갈라지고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기능이 어려운 거죠. 시민들도 안전의 문제도 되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현장 점검을 나온 거죠.
심하게 망가진 육상 트랙, 거의 일 년째 복구가 되지 않아 육상 선수들은 연습 장소를 잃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이런 상태가 이제 저게 존경하는 이용범 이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문학 경기장 보조 경기장입니다. 물론 주 경기장도 보시는 바와 같이 똑같습니다. 화면 뒤에 나오는 사진이 주 경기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저렇게 운동장 기능을 상실시키며 여러 사업을 진행하고 앞으로도 많은 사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말을 하고 있습니다. 책에서도 나와 있듯 모든 운동의 기본은 육상이라고. 인류는 원시시대부터 지금껏 뛰어다니며 사냥을 하면서 진화해왔고 모든 스포츠로 변화되며 축구, 야구, 배구, 농구, 배드민턴 등 많은 인기 종목에 뛰거나 걸어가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인구 대비 십사 점 칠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 고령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생각해 조기 축구나 테니스, 골프, 등산을 하며 여가를 즐기고 건강한 삶을 누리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아프지 않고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인간이면 누구나 갖고 있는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저렇게 망가져가는 트랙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저 운동장은 광역시 운동장입니다. 하지만 몬주익의 마라톤 영웅 황영조 선수가 지금은 국민체육진흥공단 감독으로 재임 중이지만 황영조 감독이 이야기하길 우리나라 시골에도 다른 후진국에도 이런 운동장은 없는 걸로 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광역시가 갖고 있는 운동장이 아니라고 창피했습니다. 미안했습니다. 인천 시민과 이곳에서 운동을 하는 어린 학생들과 선수들에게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어른들이 관리를 못하고 그저 상업적인 사업으로 어린 친구들에게 이런 환경에서 운동을 하게 하는 어른으로서 미안했습니다. 얼음닫지 못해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천 시민들이 그동안 이러한 운동장을 사용하고 있었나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이해하기 힘듭니다. 대관 행사를 진행하면서 책임의식을 갖고 트랙 위에 최소한의 깔판이라도 제대로 깔고 시작을 하였다면 저렇게 망가지는 저 가지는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화면에서 보셨던 바대로 지게차가 그냥 트랙을 다닙니다. 무거운 짐을 실어 나르며 안일하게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형 행사를 진행하면서 대형 차들이 계속해서 물건을 나르다 보니 망가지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관련 부서가 보다 많은 관심을 가졌다면 저렇게 일처리를 하지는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박남춘 시장님, 학생은 공부도 해야 하지만 꼭 공부로만 성공을 이루는 시대는 지금은 아니라고 언론에서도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운동을 하는 친구들과 또 다른 취미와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며 행복을 누리는 시대인 것입니다. 축구를 하는 선수들이나 야구, 농구, 배구, 골프, 인기 종목을 하는 선수들은 뛰어난 실력이 있어야 프로로 갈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어렵습니다. 피눈물 나게 연습에 연습을 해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남부를 것 없는 부와 명예를 얻고 한 집안의 영광을 이루기도 합니다. 하지만 비인기 종목의 많은 선수들은 어렵게 운동을 하고 또 힘들게 실업팀이나 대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전국대회 입상을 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몇 년 후면 끝입니다. 선수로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습니다.
남자 선수들은 군대도 가야 하고 직장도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비인기 종목에 운동을 한 것에 대해 후회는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 운동으로 인해 행복했으니까요. 그러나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주어야 행복도 찾고 대학도 가고 실업팀도 가는 것이지 그냥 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비인기 종목인 육상을 하는 것이 이들에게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천 시민들에게도 하루빨리 제대로 된 주경기장을 선사하는 것이 시장님의 역할이 아닌가 묻고 싶습니다. 끝으로 주경기장에 제대로 된 트랙이 건설된다면 사후 관리를 철저히 해서 다시는 낭비되는 세금이 없어야 합니다. 철저한 관리만이 시민들의 세금을 절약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피해를 입는 인천 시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존경하는 이용범 의장님과 안병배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